2001년 5월 18일 치바현 와카바구에 거주하고 있었던 회사원 당시 59세의 키네부치 키요시라는 남성과 그의 부인인 당시 54세의 키네부치 이쿠코 부부가 증발하듯이 사라졌습니다. 당시에 해외로 유학을 갔던 자녀분이 부모와 연락이 되지 않는 걸 이상하게 여겨가지고 급히 귀국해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실종으로 판명이 됐는데, 이 사건이 수사하면 수사할수록 이상한 정황이 다수 포착이 되면서 미스테리함만 가득하는 실종 사건이에요. 단서도 많이 없고 미스테리한 정황만 포착이 됐던 거죠. 먼저 실종 3일 전인 5월 15일 아내인 키네부치 이쿠코는요, 회사 상사한테 경찰이 집으로 올 예정이라서 오늘 회사를 좀 쉬고 싶어요 라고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회사 상사의 증언에 의하면 이 아내 이쿠코는요, 제 집을 두 명의 빈집 털이범이 노렸다고 하더라고요. 한 명은 잡혔다고 하는데 한 명은 도주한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실종 2일 전인 5월 16일 오전 9시경에 한 경찰이 키네부치 부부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경찰 히로나카입니다. 히로나카라는 이 남자는요, 자택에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 사건의 담당 경찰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주의할 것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키네부치 부부의 집을 노렸던 이 빈집 털이범은요, IT 분야의 지능범이라서 통장에 있는 거액의 예금을 빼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거액이 들어있는 예금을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혹시나 피해가 생기면 바로 경찰에 연락해 주셔야 돼요. 혼자 계속 신경 쓰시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 저희 경찰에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함께 그 예금 통장을 관리 및 보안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히로나카라는 경찰은요, 자신이 가져온 범죄 피해 사실을 경찰한테 보고하는 서류인 제출장을 이 부부에게 보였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에 빈집 털이범에 대한 두려움이 컸던 이 이쿠코 씨는요, 본인의 개인 정보들, 은행 계좌번호, 비밀번호 등등 전부 다 그 제출장에 다 기입을 했고요. 이 히로나카 남자는 제가 경찰서로 가가지고 매일 이 계좌에 수상한 움직임은 없는지 매일매일 알아볼게요. 저희 경찰만 믿으세요. 라고 말을 하면서요. 이 이쿠코 씨의 통장이랑 인감까지 다 챙겨갔습니다. 그런데 후에 경찰서에 전화해서 알아보니까 이때 키네부치 부부의 집에 왔었던 히로나카라는 남자. 아, 히로나카? 그런 이름 가진 경찰 없는데요? 즉, 히로나카라고 칭했던 이 남자, 대범하게 가짜 경찰 행세를 한 남자였던 거예요. 실종 하루 전이었던 5월 17일 오전 8시경에 이쿠코 씨가 회사로 전화를 걸었어요. 경찰이 오고 있어서 출근이 조금 늦어질 것 같아요. 제가 12시가 넘어서도 안 오면 그냥 결근 처리 부탁드립니다. 라고 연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인 오전 10시와 오후 5시 41분경에는요. 이 남편인 키요시 씨가 부동산 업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요. 자택 열쇠를 바꾸고 싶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었다고 해요. 제가 중간중간에 자꾸 버릇처럼 키요시 씨인데 키오키 씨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무의식 중에. 혹시나 제가 키오키 씨라고 얘기하면 남편 키요시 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참고해서 들어주세요. 아내인 이쿠코 씨는요, 실종 직전 지인한테 의문의 메시지도 보냈었는데 그 메시지도 이상했습니다. 아니, 자기 지인한테 이 아내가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최악이에요. 내 인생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괴로운 일이 생겨버렸어요. 오늘도 출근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상태예요. 어제 하루 동안 폭삭 야인 것 같아요. 일 얘기는 앞으로 머리에 들어올지 어쩔지도 모르겠어요. 아, 정말 너무 힘듭니다. 의지하는 땡땡씨 잘 부탁드려요. 키네부치 보냄. 실종 당일 오전 7시경 이 남편 키요시 씨는요, 정상대로 회사에 출근을 했고요. 오전 9시경에 이 아내 이쿠코 씨의 직장 상사한테 남편 키요시 씨가 아닌데 남편 키요시 씨라고 하면서 위장한 수상한 전화가 걸렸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쿠코 씨의 남편 키요시라고 하는데요. 아, 제가 친척한테 안 좋은 일이 좀 생겨가지고 아무래도 아내가 회사를 한 이틀에서 한 3일 정도 쉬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제가 미리 이제 대신해서 전화 드렸어요. 남편인 척 하면서 아내 상사한테 전화를 건 거예요. 해당 전화는요, 키네부치 부부 자택에서 걸려온 전화로 확인이 됐지만 그 시각 이 키요시 씨는요, 회사에 출근 중이었습니다. 전화를 받고 걱정이 된 이 이쿠코 씨의 직장 상사는요, 전화 딱 받고 오전 10시경에 키네부치 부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걱정이 돼서. 그런데 아무리 벨을 눌러도 기척이 없어. 어디 갔나 싶어가지고 이 부부의 차가 주차가 되어 있는 주차장을 딱 봤는데 이 부부의 차가 차고지에 있는 거예요. 차고지에 차가 있어. 부부의 차가. 아, 어디 안 나간 것 같은데 집에는 없는 건가? 이때 이 상사가 느낌이 좀 이상하니까 어떻게든 이 부부의 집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려고 집을 이제 막 기웃기웃 거린 거예요. 뭐라도 보일까 싶어가지고. 그러다가 이 부부의 집 뒤편으로 가게 됐는데 집 뒤편에 왼쪽 부분에 어떤 남성이 이렇게 딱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사가 이 부부의 집을 막 이렇게 들여다보려고 하는데 딱 보니까 남자가 있어. 그러니까 이 상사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 집을 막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 사람이 나를 좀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근데 저 사람 왜 저기 서 있지? 여기 주민인가? 경찰인가? 아, 경찰이면 지금 내 모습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와 눈이 딱 마주친 순간 이 상사가 바로 고개를 돌렸다고 합니다. 이 키네부치 부부의 집 뒤편에 서 있었다는 이 남자는요, 오후 12시경까지 키네부치 집을 계속 기웃거리는 모습이 주민들한테 목격이 되면서 주민 중에 한 사람이 아니, 저기 이상한 사람이 계속 기웃기웃거려요 라면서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상사가 돌아가고 나서도 계속 이 부부의 집 근처를 기웃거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실종 당일 오후 1시 35분경 치바역 앞 은행에서 야구 모자와 안경, 마스크를 쓴 60대로 추정되는 한 남성이 키요시 씨의 정기적금 350만 엔을 해약하고 받아갔습니다. 이 남자. 그리고 그 모습이 CCTV에 고스란히 녹화가 됐어요. 실종 당일 오후 7시 반경, 그러니까 더 시간이 흐른 거죠. 이렇게 누군가 돈을 찾아가고 더 시간이 흐른 7시 반경에 남편 키요시 씨와 의문의 남성이 함께 자택에 들어간 것이 키네부치 부부의 마지막 목격입니다.
목격한 이웃 주민은 그때 이제 들어갔던 두 사람이 되게 친근해 보였대요. 막 웃으면서 서로 뭔가 막 담소를 나누면서 들어갔다고 하는데, 남편 키요시 씨와 함께 집으로 들어갔던 남성. 혹시 이 CCTV에 찍혀있는 이 남자는 아니었을까요? 자택으로 들어간 후 약 30분이 지난 오후 8시경에요. 어떠한 큰 총격음이 들렸다고 하고요. 이때 키네부치 집에 따르릉 전화벨이 또 울렸습니다. 총격음이 들리고 기막힌 타이밍에 전화벨이 울린 거예요. 이때 걸려온 전화를 받았던 의문의 남성은요. 이 전화 건 사람이 거기 키요시 씨, 이쿠코 씨 집 아닌가요? 두 분 어디 가셨어요? 아, 네. 키요시 씨, 이쿠코 씨, 제 앞에 지금 엎드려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제 앞에 지금 두 사람 다 엎드려 있어요. 실종 이틀째인 19일, 이틀간 무단결근한 키요시 씨가 걱정이 돼서 직장 상사가 자택을 방문을 했습니다. 아까는 이쿠코 씨의 상사, 이번에는 키요시 씨의 상사가 방문한 거예요. 이때 집의 현관문은 잠겨 있었다고 하고요. 우편함에는 신문과 우편물이 꽉 차 있었다고 해요. 이에 수상하다고 여긴 상사는요, 경찰에 바로 신고를 했고, 토치기현에 거주하고 있었던 키네부치 부부의 장남이 연락을 받고 달려와서 자택 안으로 들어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들어간 방 안의 모습은요, 특별히 어질러진 건 없었어요. 깨끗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옷을 꺼내놓는 것을 싫어하는 키요시 씨의 양복 상의가요, 거실 의자에 걸쳐진 채로 발견이 됐고요. 양복 하의와 그리고 와이셔츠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진짜 상의만, 양복 상의만. 그리고 욕실 문에는요, 무언가에 마찰이 된 듯한 작은 혈흔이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이 키네부치 부부가 함께 사용하고 있었던 차량이 실종 4개월 뒤에 자택에서 400m 떨어진 나고야의 불법 주차 차량이 모인 곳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도 딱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까 제가 이쿠코 씨의 상사가 집을 들렸을 때 차고지에 차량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차는 있는데 어디 간 건가? 하면서 막 기웃기웃 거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실종 4개월 뒤에 봤을 때는 이 차가 나고야의 다른 곳에 발견이 된 거예요.
이때 차 내부에는요, 부부의 지문이 깨끗하게 다 지워져 있었고요. 트렁크에는 부부의 혈흔, 그리고 뒷좌석에는 소변 반응이 검출이 됐습니다. 뭔가 범죄에 연루가 됐구나라는 걸 짐작하게 하죠. 경찰이 조사 중에 이쿠코 씨가 사용하던 컴퓨터를 복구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쿠코 씨가 생전에 불특정 다수에게 보낸 메일이 있었고요. 삭제한 메일을 모두 복구를 해본 결과 다단계 화장품 사업 관련으로 보낸 메일이 100통이 넘었습니다. 다단계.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다단계. 일설에 따르면 이쿠코 씨는요, 누군가한테 100만 엔 가량의 큰 돈을 빌렸는데 그것을 이제 갚지 못해가지고 조폭들까지 나설 정도였다는 얘기가 돌고 돌았다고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직장 상사나 이제 지인들한테 이제 언급을 했었던 이 경찰이라는 이 존재가 사실은 조폭이 아닌가라는 말도 있어요. 뭐 직장 상사한테 전화해서 저 오늘 조폭이 집에 와가지고 회사 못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경찰이 오기로 되어 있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거짓말한 거 아니냐라는 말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추측, 소문입니다. 밝혀진 건 없어요. 실제로요, 히로나카라는 경찰을 사칭한 남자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지역에서도 수상한 남자가 히로나카라는 그 이름으로 우리 집에도 왔었어요 라는 신고가 들어왔었대요. 우리 집에도 그 이름으로 누군가 왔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제보는 이게 전부입니다. 이 경찰을 사칭한 남자가 누구인지 정확히 밝혀진 게 없고요. 이 부부의 적금을 해약하고 돈을 인출해간 이 남자, 누군지 몰라요. 경찰을 사칭하고 돈을 인출해간 이 남자, 이 두 사람이 동일 인물인지 아닌지도 몰라요. 밝혀진 게 없어요. 정말 하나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어떻게 한날 한시에 부부가 동시에 사라질 수 있는 건지, 도대체 사건의 전말은 무엇인지, 이 부부의 차를 누가 여기다가 옮겨놓은 건지, 이 부부의 집 뒤편에 서 있었다는 그 남자는 누구였던 건지. 그래서 오늘은 미스테리함만 가득 안은 채 아무런 실마리도 찾지 못한 채로 묻혀져 있는 일본의 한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지금 이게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어떤 한 남자가 돈을 인출해 갔잖아요. 그때는 남편은 살아 있었어요.
남편이랑 그 후에 돈을 인출한 다음에 그 후에 남편이랑 누군가가 만나서 집으로 들어갔거든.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범인이요, 집 안에 있었던 이쿠코 씨를 먼저 어떻게 한 거예요. 먼저 해를 시켜놨어. 집안의 시신을 그대로 뒀거나 이쿠코 씨의 시신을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출근했을 때 남아있었던 이쿠코 씨를 이 범인이 어떻게 해한 다음에 자기가 그 집 안에서 건 거예요. 직장 그 상사한테. 남편인 척 하면서. 그때 남편은 출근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집을 나갔을 때 바로 들어와갖고 아내를 죽인 거야. 그리고 나서 그 집 안에서 남편인 척 상사한테 전화한 거예요. 아내 상사한테. 2, 3일 동안 못 갈 것 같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더 흘러서 이제 자기가 통장이랑 인감 있잖아. 그러니까 은행 갔어요. 해약했어요. 해약하고 와가지고 저녁에 퇴근할 거 아니에요. 남편 퇴근. 남편 퇴근하니까 만나가지고 히로나카 경찰이라면 만나가지고 아, 뭐 제가 뭐 이렇게 알아보니까 뭐 빈집 털이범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집에 가서 이어서 얘기하시죠 하면서 남편이랑 같이 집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집에 딱 들어가니까 아내가 없어. 뭔가 이상해. 근데 거기서 집 안에 딱 들어가서 본색을 드러낸 거지. 아내는 이미 죽였고 남편만 죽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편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시신을 차에 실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아내의 시신을 차에 옮겨놓고 남편이 왔을 때 바로 죽인 다음에 차에 실었겠지. 그렇게 한 뒤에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한 뒤에 이제 집에 전화가 걸려오니까 자기가 받아서 내 앞에 엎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여러분 만약에 봐봐요. 차에 실었어요. 봐봐. 죽이고 아직 시신을 차에 실기만 했을 뿐 아직 옮기지를 못했어. 시신을. 그러니까 이쿠코 씨의 상사가 이쿠코가 안 오니까 집에 왔었잖아요. 근데 차고지를 봤을 때 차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 범인이 시신을 차로 옮기지 못했거나 혹은 차로 시신을 옮겼는데 그 차로 이제 유기를 하러 가야 되는데 그 유기를 못한 거야. 왜? 그 사이에 누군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유기까지 못하고 시신을 그 집안에 뒀거나 아니면 차에 넣어만 둔 상태로 스탑이 된 거예요. 스탑이 된 거야. 왜? 상사가 왔고 기웃거리고 막 이렇게 하니까 놀래가지고 스탑을 하고 나왔던 거야. 뒤로 나와가지고 상황을 살핀 거예요. 그 수상한 남자. 집 뒤에 있었던 수상한 남자. 살핀 거야. 자기가 지금 시신이랑 숨겨놨는데 얘가 보면 안 되잖아. 근데 이상한 놈이 자꾸 기웃기웃거리니까 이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적당한 때를 봐서 시신을 유기하러 가야 되니까. 그 때를 계속 기다렸던 거지.
그러다가 상사가 가고 주민이 이제 또 그 남자 신고했잖아요. 신고하고 뭐 좀 시간이 지나서 아, 지금이 좋겠다 해서 다시 와서 차를 몰고 간 거야. 유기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다 옮겨놓은 거지. 이렇게 하면은 조금 라인이 맞죠. 그렇다면은 범인은 집 뒤에 서 있었던 그 남자일 가능성이 높은 거야. 그 집 뒤에 서 있었던 남자는요, 아까 제가 얼굴 몽타주를 보여드렸었어요. 이렇게 생겼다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대범하죠. 경찰이라고 속이고 범죄를 저지른다는 게. 그렇다면 어떻게 또 생각해보면 이쿠코 씨의 재산 상황을 잘 알고 있었다는 얘기도 돼요. 이게 이 사람이 의외로 이쿠코 씨와 가까운 사이일 가능성이 큰 거예요. 왜냐면 이쿠코 씨의 재산 상황, 이 부부의 재산 상황을 잘 알고 있었고, 이제 이쿠코 씨가 빈집 털이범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공포감을 느낀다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고, 그걸 이용했으니까. 그리고 이쿠코 씨의 직장 상사나 이런 사람들한테도 전화를 하고 했던 거 보면 의외로 굉장히 가까운 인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먼 사람이 아니라. 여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